할까요?
여기 앞이에요?
여기
겁나 외로워. 아, 거기 갔어. 밥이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엊그저께 동명하나 갔잖아. 내가 알기로 갈치조림은 안 땡겼고 뭔가 담백한 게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전화로 물어봤지.
뭐가 있대?
황태 두부 전골이 있대.
황태전골이 살짝 팔천 원.
괜찮더라? 근데 가격도 괜찮아. 팔천 원이야.
괜찮네.
어. 거기 일단 반찬이 맛있잖아.
아침에 가도
우리 유튜브 가족 여러분, 정씨할배입니다. 오늘은 우리 전 가족이
생선 말고 양념.
외식을 하러 나왔습니다. 유튜브 가족 여러분,
유튜브 가족 여러분.
서울 시민의 저쪽에 있는 한강변 한번 구경해 보십시오.
좋지.
얼마나 이 경치가 아름답습니까? 서울 시민의 이 수문이
참기름 하나 더요.
밝고 넓고 공기 좋고
없어요? 아, 네. 이제 이거
이거 꺼도 꺼도 되나?
저 밝은 산맥과 이
같이?
쏘리매수리 드세요.
맑은 공기
아, 놔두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너무 쪼개, 너무 많이 쪼개가지고.
너무 좋잖아요. 좋은 음식과 우리 큰
안 들려.
딸, 손자들, 사우 다 와서 즐겁게 식사하러 나왔습니다.
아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즐거운 식사.
즐거운 식사.
음.
이건 뭐이다냐?
이건 뭐이다냐.
아, 이게 감자전?
이게 뭐지?
단풍나무, 단풍나무, 방풍, 방풍나무.
오, 나 처음 먹어봐. 단풍나무 괜찮아?
방풍이 아니라 방풍이야.
방풍나무.
풍을 예방하는
이거 괜찮아. 근데 약간 짜다. 그냥 시금치 아니야? 음. 여기가 비벼 먹는 거야?
갈치 하나씩 줄 테니까 접시 하나씩 줘봐. 갈치. 응? 갈치 하나씩.
돌솥밥이다.
이게 맛있는 곤드레밥이라는 거야? 야, 조금만 먹으면 돼.
너무 강하게.
음.
갈치 있습니다.
곤드레밥. 여기, 여기, 여기 나무. 들어가.
제천 가가지고 학위 수여식 한다는
갈치 줘봐.
뭐?
갈치 내가 줄 테니까.
아, 이거? 언니랑 같이 먹자, 언니. 얘는 뭐야?
음, 무기야?
음, 맞아. 도토리묵이야. 맞아. 국물, 국물.
감자 거꾸에 무만 있어.
오빠, 이거 먹어.
근데 나는 감자는 그냥 먹어.
청국장 먹을래?
언니 매운 거 싫어하니까 우리 아빠 감자 먹어. 엄마 먹어. 음, 그런 거 아니야.
공기가 맑아서 그런지 음식이 한 맛이 더 나네. 우리 손자랑 밥을 먹으니까 한 맛이 더 나. 응? 사우랑 손자랑 딸이랑. 응?
영아, 갈치도 먹어. 갈치.
야, 곤드레
곤드레를 흘려가지고
괜찮아.
안 느껴져가지고 곤드레를 먹으면 하나에 곤드레
진짜.
아니, 우리 향 별로 안 좋잖아. 향이 나.
음,
그리고 원래 빨간 게 좋잖아.
방송나무 맛있구나.
봄에 많이, 봄에 많이 나는 거야. 봄에 많이 나.
이 취나물인가?
어, 방풍나물이야.
보시다.
간장게장도 주세요.
그래서 난 됐어.
왜 이렇게 박박 긁어놨어? 먹으면서 긁어 먹으면서.
아니, 얘가 치우라 그래가지고.
음, 진짜 매워.
그럼 청국장을 줄까? 청국장을 바꿔줄까?
청국장 맛.
안, 그냥 먹어.
오빠가 좋아할 맛. 먹을래?
조금만.
그래서
고춧가루 싸먹어.
곤드레, 곤드레 밥이 곤드레 어딨어? 곤드레 좀 줘봐.
근데 나 다 썩어버렸는데.
아, 그래?
오빠 이거
저거 아니야?
갈치 졸음도 잘 졸였네.
청국장이
간장게장 맛있어?
간도
간장게장
응?
의외로 맛있네.
맛이 어때?
여기다 부어야지.
밥도 맛있네. 밥 어때? 괜찮지?
고등어를 주고.
이거, 요건 여기다 비비는 거야, 뭐.
예, 참기름에다 비비세요.
비벼서 먹는 건데 그냥 먹는 거야?
고등어를 드세요. 고등어 좋아하잖아.
음.
아, 여기다 비비셔야지 왜 이상한 데다 비벼.
되게 담백하고 짜지도 않고 딱 좋아. 딱 괜찮아.
우리 외숙모가 추천하더라고. 병원 사람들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입맛 없을 때 여기 와가지고 밥을 나와서 먹는데.
완전 맛있어. 근데 좀 약간 아몬드인가?
그래서
환자들 먹기 좋아.
그니까.
아, 맨날 싱거운 거만 먹다가
거기 뭐 저염식, 무염식 먹는.
먹고 싶지.
오빠 이거 간장을
간장을 비벼야 돼. 참기름을 넣어야 돼.
아, 그래?
짠 음식도 먹어줘야 돼.
김성하고 이렇게 먹어.
맛있겠다.
짜면
음.
하트해.
양념 그냥.
하트.
음.
오늘 내가 또 새로운 레시피를 또 하나 발견했지. 해물 돌솥밥이야. 내가 다음에 해줄게.
음.
최고의 요리 비결이라고 이비에스 하는 거 같은데 입 좀 나와가지고. 아니, 많이
방풍나물, 깻잎, 간장, 게장.
뭘 한다.
와, 간장, 게장이 먹음직스럽다. 이건 알이라냐, 뭐이라냐, 이거. 응? 또, 무, 돌솥 비빔밥. 너무너무 여러 가지가 나와서 무엇을 먹을지를 모르겠네.
뭐
응?
지금
우리 유튜브 가족 여러분,
민정 진짜?
우리 가족이 오늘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된장국이야?
우리 딸 생일 축하한다. 와, 행복합니다.
밥 더 줘?
아, 그래도 하나 시키려고.
아니, 더, 더.
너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영양버섯 하나 더 시켜, 그럼.
안.
뜨거운 물에다 담궈.
그 뜨거운 물에 담궈?
어, 미지근하네. 한 삼십육 도 정도 담가갖고 막 이렇게 했어.
야, 그거 따로 없네. 그 이영애가 하는 거.
어.
라파라고.
어허.
요거 어디서 배웠냐? 일본, 일본에서 이렇게 해요.
그래, 아버지 그게 필요 없네.
어. 여기도요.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오빠 라파, 라파인지 르파인지 알아?
이렇게, 이렇게.
그거 이렇게 볼 두 개 달린 건데 이렇게 이렇게 여자들 미용으로 쓰는 거 있어.
지금, 아니, 지금은 게을러서 안 했지만 옛날에 많이 했어. 엄마 살아있을 때.
아, 근데 그거 몰랐어?
어, 어.
나는 많이 봤어.
나 따라서 엄마도 하고 그랬어, 이거. 어.
웬일이야.
눈, 눈 옆에 주름살.
아, 피부가 반질반질하다니까.
그리고 내가 이 얘기 했잖아.
피부가 손자보다 좋대요.
어?
피부가 <laughs> 손자보다 좋.
항상 아침에 일어나서 목욕하고 나서 선텐 바르라고.
아, 선크림?
선크림, 선크림.
선크림.
선텐.
선텐은 태닝하는
하얀.
화장품에, 아니, 내, 저, 저, 진영이도, 진영이 학교 갈 때 뭐 바르냐?
선텐은 차에 하는 거고. 선, 진영이 뭐 바르니?
진영이도 선텐 바르냐?
아무것도 안 발라.
저녁에 바르지.
진영이 저녁에 바른대요.
저녁에 바른 건 효과가 없어.
soothing 크림 바른대요. <laughs>
저녁에 바른 건 효과가 없어.
오빠도 좀 해봐.
왜냐면 아침에 출근할 때 햇빛에 방지를 해줘야지.
근데 왜 여드름 안 나지 않았어? 우리 집에서 여드름은 승혜밖에 안 났어.
여드름 많이 안 났지, 나는. 승현이밖에 안 났지. 나는 안 났어.
니도 그러고 김서방도 그러고 햇빛을 방, 방지, 저 차단을 해줘야 되니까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바르라고. 하루에 한 번씩 엄청 싸.
어, 아버지도 눈썹, 눈썹 문신을 해야 되겠네.
그거 이천 원 아침 한 달 써.
할아버지는 문신하니까 훨씬 눈이 저 얼굴이 선명해 보이시더라고.
여기서 저 시커매지냐? 하면은.
시커매지지.
그럼 해야 되겠는데.
할 때가 됐네, 이제.
보여줄까, 사진? 할아버지 문신 사진?
미신 없어?
어, 그 문신했잖아, 반영구.
우리 아버지?
그때 내가 친구야. 어, 여기 있어.
친할아버지?
어, 깜짝이야. 이게 이걸
아무도 한 번도 안
그러고
안
해.
절대 이렇게 옆으로 자면 뇌도 나빠진 줄 알아.
왜?
치매가 빨리 와버려.
어, 어떻게 자야 돼? 똑바로 자야 돼.
반드시 반드시 옆으로 자지 말라고.
젓가락 걸어놓고 왔어? 어, 뭐야. <laughs> 젓가락을 걸어놓고 왔다고?
뇌도 나빠지고 위도 나빠지고 모든 게 나빠져. 옆으로 자지 마. 되도록.
왜 이게 안 열려?
반드시 자.
응?
관절도 나빠지고 허리도 나빠지고 위장도 나빠지고 다 나빠져.
마트가 없네.
옆으로 자는.
다시
숟갈로 더도 말고 오 분에서 십 분만 해. 이렇게 오 분에서 십 분. 그것도 못하냐?
다시 없어.
해봐.
응? 아, 요렇게 해버려요. 요렇게.
정말 저 봐봐.
미지근한 숟갈로, 숟갈 뜨거운 물에 담가놓으면 뜨뜻하잖아.
그 뜨거운 걸로 하면 얼굴이 처지지.
아니, 그러니까 미지근해야지 피가 잘 통하잖아.
음,
요렇게.
음.
또 여기도 요렇게.
그거 안 되고, 키로 열어야 돼, 키로.
요렇게.
아, 그러니까 이게 리모컨 안 돼요?
오 분에서 십 분씩만 해라니까 하루에.
어, 이거 고장났어.
진영아, 숟가락 좀 갖고 와봐. 할아버지 하나 갖고 와봐.
음.
빵, 빵집에 숟가락이 들어갔어?
그러면 이 팔자 주름도 없어지고, 팔자 주름. 이 팔자 주름 있잖아.
아버지는 보톡스 안 맞아도 돼. 얼굴이 좋아가지고.
그러고 아침에 나갈 때, 응? 선크림 딱 한 일, 이 그램만 짜서 여기다 딱 요렇게. 어.
그래, 선크림 중요해.
선크림 싸잖아. 근데 화장품에서 제일 좋은 거 선크림이야.
그거 보여드려.
닦고 자식 할 필요 없어. 저녁에 와서 목, 목욕하는데 깨끗이 꺼내.
할아버지 맛을 보실래요?
응?
진영이가 한 맛을 보실래요?